안녕하세요. 인사아트프라자갤러리입니다. 지금 이 층 삼 관에서는 JUNE YUN 작가의 전시가 한창인데요. 작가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대 미대를 졸업하고 미국에 가서 대학원에서는 미술교육학을 공부하고 어, 미국의 공립학교에서 근무하다가 지금은 제 사설 학원을 하고 있는, 그리고 제 작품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준윤이라고 합니다.
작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는 병 속에 메시지를 담아서 강물에 흘려버리는 그 띠을 가지고 어, Message in a Bottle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떤 시사성을 갖는 그런 작품을 하고 싶었어요. 어쩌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아니면 또 어쩌면 모르는 낯선 이들과의 언젠가는 이 병이 도달할 수 있다는 그런 걸 갖고 지금 현재 당면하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과 지금 일어나는 이 팬데믹에 관한 어떤 뉴스 article도 집어넣고요. 그리고 그 위에 병의 모습을 프린트해서 조금 시사성을 갖는 작품에 어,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집을 거꾸로 매달아서 지금 현재 우리 상황을 약간 위기적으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병의 shape도 보면 먼저 매거진을 The New Yorker라는 매거진을 잘라서 콜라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병들 shape들이 많이 보이는데 어떤 거는 조금 변형된 병들의 모습이 보이세요. 그게 뭐냐면 공룡이 있거든요. 공룡을 뭘 상징하냐면 공룡은 한때 굉장히 가장 강한 생명체였었는데 지금은 소멸하고 없잖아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그것처럼 지금 바이러스도 우리한테 굉장히 큰 공포로 다가오지만 곧 소멸해서 우리가 염원하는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고 싶다라는 걸 뜻하고요. 어떤 인간의 고독한 모습, 그리고 제가 사는 곳에 버지니아의 어, 매미떼가 십칠 년 만에 매미떼가 습격을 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병의 모습에도 메시지를 담고 그 밑에 있는 그 매거진의 그 콜라지도 메시지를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어떤 풍랑개, 그 wind vane이라고 해서 바람이 불면 흔들리는 그거를 또 제가 또 거꾸로 다, 달로 가는 모습을 표현이 되었고요. 이것도 집이고, 이거는 약간 조금 클래시하게 진짜 이십사 케이 gold랑 실버 같은 걸 써서 옛날에 조금 약간 그 antique한 느낌으로 한 white and gold piece고, 그것을 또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시게끔 약간 modern하게 red strip을 썼어요. 이건 red strip에 자세히 보시면 여기도 제가 메시지를 적었거든요. 프린트를 해서 잘라서 아, 나머지 그 기본적인 바탕은 띠는 똑같고요.
이건 아마 조금 약간 더 크게 우리가 집에 어, 갇혀서 이커머스 그 아마존, 미국에서는 아마존 박스로 물건을 다 밖에 나가서 쇼핑을 못하고 그렇게 오더를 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박스 shape들이 있고 이게 아마존의 심볼이거든요. 이 blue arrow가. 그래서 이 화살을 하고 여기 또 공룡이 나옵니다. 이 공룡이 낭떠러지 위에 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를 침범하는 것 같이 보이나 또 곧 소멸하고 말, 조금만 더 버티자 하는 그런 염원이고요. 그래서 저 제목에 love를 넣었습니다. 제 마음을. 그래서 그 작품보다 조금 더 abstract하게 조금 더 추상적으로 했고 여기 또 매미가 나오고 하트가 나오고 또 공룡이 또 나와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the finish line이라고 이제 끝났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거는 또 이제 조금 더 큰 모습으로 지금 우리 작가가 어, 집에 갇혀서 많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런 기회를 얻은 그 내 작가의 생활을 이렇게 병의 모습과 밖에 그래피티 같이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여기는 또 red strip 아까랑 비슷한 작품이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약간 그 데미안 허스트의 그 알약의 그런 약간 모던한 그런 느낌으로 맨 처음에 이렇게 서클 같은 거를 cheerful하게 표현을 하고 거기에서 똑같은 그 printing하는 그걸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읽어보시면은 어, June 이천이십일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June이라고 나와요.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메시지는 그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발생했던 시사성을 갖는 그 잡지의 콜라지가 밑에 바탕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작품 설명을 듣고 보니까 더 깊어지는 의미를 느껴볼 수 있는데요. 더 많은 작품은 이제 인사아트프라자갤러리 이 층 삼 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전시는 십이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진행되니 어서 서둘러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